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체리행주입니다. 제가 오늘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네, 아무것도 없죠? 네, 제가, 제가 오늘은 어, 뭐 좀 섞는 영상을 한번 해볼 건데요. 그거는 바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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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기입니다. 이제 음, 이거를 이제 이 동그라미 안에 들어갈 말을 이제 찾아보시죠. 그러면 먼저 준비물부터 보러 가시죠. 고고! 까, 까, 까! 네, 왔습니다. 네, 첫 번째 통입니다. 간단한 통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작은 통이라도 괜찮습니다. 이왕이면 큰 걸로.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도구들, 밀대는 필요 없습니다. 저는 그냥 있어서 한번 보여드린 것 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두두두두, 네, 짜잔, 마카롱 액계입니다. 마카롱 거의 마카롱 젤리 액계네요. 네, 이거를 제가 오늘은 섞어 볼 겁니다. 이거는 뭐냐? 또 마카롱이라 해서 제가 맛을 보지 못했는데 이거는 진짜 상큼 달달한 냄새가 나고요. 이건 어디서 먹어본 엄청 달달한 냄새가 납니다. 색깔은 음, 반짝반짝. 아니, 이거는 젤리. 네, 냄새는 정말 어디서 먹어본 냄새네요. 네, 이거를 통에 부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통이 깨끗한가? 통이 들어오면 안 되는데. 네, 그, 들어도 괜찮거든요. 아, 다 들어오고요. 중간에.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상큼 달달한 맛. 아, 상큼 달달해. 네, 두 개가 들어갔는데요. 이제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그냥 솔직히 도구가 필요 없긴 해요. 필요 없는데 그래도 저는 그런 그런 게 필요해서 색깔은 이쁘다. 네, 색깔은 이쁜데 이제 이거랑 이거랑 섞으면 무슨 색이 될지 제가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숑! 숑! 왔습니다. 네, 다 섞었어요. 네. 네. 어, 네, 죄송합니다. 네, 이거 보세요. 색깔은 그냥 거의 제가 봤을 때도 지금 화면에 들어오는 색깔입니다. 음, 이런 색깔입니다. 죄송합니다. 초점이 잘 안 잡히죠? 네. 네. 제가 근데 도구는 필요가 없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준비물은 딱 두 가지였네요. 통도 필요 없었습니다. 그냥 딱 자기가 섞을 것만 있었으면 됐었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네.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번 주 일요일날 노트북이 옵니다. 자, 그래서 그때도 영상을 한번 올릴 텐데 그때도 한번 재밌게 봐주시고 그때는 더욱더 많이 구독을 눌러주십시오. 네. 그러면 여러분, 그냥 오늘은 이렇게 간단한 아주 썩기 영상이었습니다. 재미없으셨으라도 그래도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죠. 그래서 좋아요와 구독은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빠빠이. 우, 우, 빠빠이. 여러분, 빠빠이. 안녕. 뿅, 히읗, 히읗. 안녕. 이때까지 체리양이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일 년 해보시죠. 요감입니다. 요감입니다. 네. 바이. 노노노노노.